안녕하세요. 빨래맨 인사드립니다. 우리 사장님들 오늘 또 승무패 있죠? 전경기 승무패 1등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죠? 저번 경기도 1등 너무 많이 나오고, 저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독식픽 위주로 제가 초이스를 하기 때문에 제 픽은 독식이에요. 무조건 사장님들. 첫 번째 경기 파리 대 클럽 브루헤, 뭐 파리 사야죠. 어떻게. 뭐 라이프 찌찌 대 맨시티, 이것도 맨시티가 팔리긴 정배당이에요. 근데 맨시티가 이런 정배당 너무 좋죠. 제가 볼 때 이렇게 승부식 배당, 정배당 좋은 배당 받고 들어올 것 같아요. 이거 파리 1, 2번 경기는 같은 조예요. 같은 조. 뭐 1위가 지금 맨시티고 파리가 2위인데 둘 다 16강 확정 졌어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유로파 3위 누가 나가나가 문제인데 승점이 같아요. 클럽 브루헤랑 찌찌는 승점이 같은데 이게 같은 결과가 나오면은 예를 들어서 클럽 브루헤도 무승부패고 찌찌도 무승부패잖아요. 그러면 찌찌가 그냥 3위로 유로파 올라가요. 얘네 승점 같은데도 제가 알기로는 이거 챔스는 승자승으로 알고 있거든요. 정경기 찌찌가 클럽 브루헤 5대0으로 발라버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승점이 같으면 찌찌가 3위에요. 3위 승점이 같으면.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같은 결과 1, 2번 경기는 뭐 무무가 나오든 패패가 나오든 이렇게 뭐 같은 결과가 나오잖아요. 그렇게 되면 찌찌가 3위 확정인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찌찌가 유로파 진출할 것 같아요. 파리 뭐 클럽 브루헤 전경 1차전에서 비겼나요? 그렇기 때문에 뭐 홈에서 지진 않을 것 같아서 파리 승으로 출세했고요. 맨시도 지진 않을 것 같아요. 좋은 배당 이렇게 잘 받고 지진 않을 것 같아갖고 맨시티 승 샀고요. 지금 뭐 16강 확정이니까 둘 다 제가 볼 때는 뭐 그렇게 무리하게 뭐 선수 기용은 하진 않을 것 같은데 이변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경기 AC 밀란 대 리버풀. 야, 이거 리버풀이 3배를 넘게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 리버풀 승을 초이스할까 하다가, 야, 이거 리버풀이 3배를 넘게 받을 정도인데, 제가 볼 때는 이 AC 밀란 전경기 꼬마 원정에서 이겼잖아요. 그 챔스 희망의 불씨를 지금 불살랐거든요. 그래서 요번 경기 홈에서 리버풀한테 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기면은 챔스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포르투하고 꼬마 결과에 따라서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상당히 이겨놓고 봐야 돼요. 무조건 밀란은, AC 밀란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AC 밀란 그냥 단통승으로 초이스했고요. 포르투 꼬마. 아, 이 꼬마 차는 거 보면은 올해는 제가 볼 땐 얘네들 잘하면은 그 뭐죠? 유로파도 못 나갈 것 같아요. 3위도 못 할 것 같아. 3위를 뭐 확정 져야 유로파를 또 나가는데, 그렇다고 포르투도 분명히 얘네 포르투가 지금 2위이기 때문에 조 2위이기 때문에 얘네도 분명히 챔스에 욕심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지지 않으려고 할 것 같아. 근데 꼭 워낙 상대팀이 꼬마라서 실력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건 무승부 나올 것 같았고 무승부 철수했고요. 도르트문트 베식타스. 이게 도르트문트 얘는 저거예요. 유로파 확정이에요. 유로파 그냥 3위 확정. 지든 이기든 뭐 지든 이기든 무승부 나오든 3위 확정이에요. 1, 2 그냥 아약스하고 리스본 올라갔어요. 얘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도르트문트 3위 확정인데 이겨도 얘네 16강 못 올라가요. 제가 알기로는 16강 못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네한테 너무 많이 몰렸어요. 90%나 쏠려있어. 승무패에서. 승부식 배당도 1.18이에요. 1.18. 이거 딱 부러지기 좋은 배당이잖아요. 그렇다고 이거 베식타스가 이기지 못할 것 같아요. 베식이로 들어오진 않을 것 같고, 이변이 일어나면 무승부로 이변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었고 무승부 초이스했고요. 아약스 리스본 뭐 1, 2 확정인데 서로 뭐 저거겠죠. 동기부여가 없으니까 리스본 같은 경우 원정인데 뭐 주전들 내보내겠어요 굳이. 이겨도 1위를 못해요. 아약스는 1위 확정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아약스 홈이다 보니까 아약스가 홈에서 이기지 않을까 싶고, 그 레알하고 인터밀란. 그 레알 벤제마 부상이라는 것 같아요 지금. 벤제마 공격수 벤제마 못 나오는 것 같은데 레알하고 인터밀란 상당히 어렵죠. 근데 이거 인테르가 레알 마드리드 상태로는 얘는 아무리 잘 타도 이겨보질 못하더라고요. 레알 마드리드 승무로 철수했고요. 이건 1위, 1, 2 결정을 짓는 그런 경기라 보시면 되는데, 제가 볼 때 레알 마드리드가 최소한 무승부락도 해갖고 조 1위로 올라갈 것 같고요. 샤크타르하고 CF. 샤크타르 도네츠크 계획 지금 조 운빨이 너무 없죠. 레알, 인테르, 샤크타르, 뭐 셰리프 이렇게 같은 조였는데 셰리프한테도 1차전에 얻어 맞았어요. 2대 0인가? 그죠? 그렇다 보니까 오늘은 샤크타르가 이길 것도 같은데 샤크타르 배당이 1.41. 아, 1.41 배당도 영 이거 좋은 배당이 아닌 것 같아갖고 셰리프가 한 번 더 이길 것 같아갖고 이거 폴더스 여유 있으면 무승부도 하나 가져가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장님들. 샤크타르, 셰리프 이거 무승부도 한번 폴더스 여유 있으신 사장님들은 무승부도 하나 더 묶어서 한번 가보시고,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역배로 셰리프 승으로 깠어요. 그리고 유벤투스 말메.
유벤투스 말매. 유벤투스가 93%예요, 사장님들. 승무패에서 93%가 쏠려있어, 93%가. 첼시하고 유벤투스하고 지금 승점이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 1위 누가 조 1위로 올라가냐 그게 문제인데, 제가 볼 때는 이거 너무 많이 쏠려있어갖고 유벤투스를 부러뜨렸어요. 유벤투스 무승부로 부러뜨렸고요. 첼시, 제니트 첼시. 제니트 첼시도 제가 볼 땐 제니트가 못 이길 것 같아요. 뭐 전경기 리그 경기 첼시 웨스트햄한테 3대2로 져버렸죠. 그럼 웨스트햄이 홈이고 또 못 차는 팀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볼 때 웨스트햄이 이길 수도 있는 그런 경기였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챔스 제니트 이거 아무리 러시아 원정길이 힘들다고 하지만 이건 제가 볼 때는 리그 너무 수준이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첼시가 지진 않을 것 같아갖고 이것도 그래서 첼시 초이스하게 됐고요. 일단 이거 복식에 초이스된 거는 저는 90% 이상 쏠린 건 다 부러뜨린 거예요, 사장님들. 그 뮌헨 바르셀로나, 이거 바르셀로나 무조건 이기고 봐야 돼요. 벤피카가 같은 조인데 지금 승부패에는 벤피카가 안 올라와 있는데 벤피카 홈에서 디나모 키예프랑 싸우거든요. 근데 벤피카가 홈이고 그러다 보니까 전경기 뭐 바르셀로나 잡아버렸잖아요, 벤피카가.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벤피카 홈에서 디나모 키예프랑 붙는데 벤피카도 안 질 거라고 같아요. 분명히 이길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뭐 바르셀로나가 무승부락도 해버리면 바르셀로나 이거 챔스리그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면 이거 너무 이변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바르셀로나 그냥 이길 것 같아갖고, 이건 내가 볼 땐 뮌헨이 좀 봐줄 것 같아요. 뮌헨이 봐줘갖고 그래도 명문팀 올려놔갖고 같이 챔스 리그 진출할 것 같고, 아딸하고 비아레알. 야, 이 아딸은 진짜 공격력은 하나 좋아요. 진짜 공격력 좋은데 수비가 그렇게 영 불안해. 너무 불안한가 봐요. 수비도. 골도 많이 넣고 골도 많이 먹히고. 아탈란타 홈이니까 제가 볼 때는 공격력 살려갖고 아딸 그냥 일반승, 승부식도 그냥 일반승 할 것 같고, 챔스도 그냥 내가 볼 때 아딸 그냥 단통으로 승 깠어요. 뭐 찰츠부르크랑 세비야. 뭐 13번, 14번 경기 얘네들도 같은 조인데 얘네들 같은 13번, 14번은 같은 조예요. 얘네가 최고 박빙이에요 지금. 응? 세비야, 찰츠부르크, 릴, 볼프스부르크. 얘는 이기는 팀이 무조건 올라가요. 16강. 응? 이 네 팀이 한 조인데 너무 어려운 경기. 13번, 14번 경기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그냥 저는 쉽게 생각했어요. 세비야.
세비야 그냥 응? 리그 그래도 4대 리그인데 응? 그래서 세비야가 초이스했고요. 그 볼프스하고 릴, 분데스리그하고 프랑스 리그인데, 야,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이게 볼프스부르크가 정배예요. 볼프스부르크가 정배인데 지금 승무패에서는 무승부로 많이 쏠려 있어요. 무승부. 무승부로 너무 많이 쏠려 있어갖고 저는 볼프스 승무로 이렇게 초이스했거든요. 이거 분데스리가 이거 챔스리그 올려주려면 그래도 두 팀 정도 올려주지 않을까요? 도르트문트는 뭐 유로파로 내려간 것 같고, 여기 뭐 뮌헨하고 볼프스 정도 올라가면 그래도 두 팀 올라가는 거니까. 근데 뭐 프랑스도 마찬가지죠. 릴이 올라가면은 파리하고 릴, 프랑스 리그 두 팀 올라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어떻게 보면 무승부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릴은 무승부만 해도 올라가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릴은 무조건 수비 위주로 할 거예요. 원정이다 보니까 또 더군다나 원정이고 그러다 보니까 릴은 무조건 공격적으로는 안 나갈 것 같은데, 이 볼프스가 공격적으로 때려 밀다가 릴한테 한 방 얻어맞으면은 제가 볼 때는 무승부 캐기도 힘들 것 같았고 승패로 나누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런데도 제가 볼 땐 볼프스가 그래도 홈이다 보니까 이기고 세비야 이기고 이겨버리면은 세비야하고 볼프스가 올라가 버려요, 사장님들. 그러니까 이 13번, 14번 경기가 최고 힘든 것 같아요. 분석하기. 우리 사장님들 제 배팅 내역 잘 보시고, 이 경기는 그래, 이런 결과값을 불러올 수가 있겠구나. 그런 경기만 몇 경기 딱 뽑아 가셔갖고, 지금 9시 50분까지인가 그렇거든요, 마감이. 그러니까 사장님들 생각한 경기에 한 몇 개 정도만 일치를 시켜갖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사장님들. 그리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저도 제 영상 보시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사장님들. 그리고 또 이번 주 또 토요일 날인가 또 승무패 또 있죠, 사장님들. 그래서 또 승무패 영상에서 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